3부에서 제천대성이 된 진모리는 점점 먼치킨 캐릭터로 업그레이드되기 시작했습니다. 제천대성이 여의를 휘두르니까 신도의 80%가 당했고요. Priest 7명 중 3명이 죽고 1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이후 내전으로 priest 다수가 부상을 입고 비숍 리수진 또한 제천대성을 놓치게 됩니다. 오래국에 도착한 제천대성은 자기 이후로 미왕이 돼서 마족을 이끌고 있던 필마온을 상대로 압도했고요. 천상대전에서는 수많은 분신들을 만들어서 여의와 내전을 통해 네피림의 99.8%를 순식간에 처치했습니다. 이후 신계 최강의 물질 바르바둠으로 이루어진 나탁 3태자 첫째와 싸우게 됐는데요. 살짝 고전하긴 했지만 결국 제천대성이 승리를 거뒀고요. 리수진과의 무투 대결에서도 승리하면서 제천대성은 비숍보다도 강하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제천대성의 강함이 어느 정도였는지는 그의 과거를 통해 알 수 있었는데요. 제천대성은 절대신이었던 여래한테 패배한 뒤 3장을 먹고 엄청나게 강해졌고요. 여러 신들이 쳐다보는 상황에서 여래와의 리벤지 매치를 펼쳤습니다. 여기서 더킹이 여래가 지면 끝장이라고 말했던 걸 보면 신 중에서도 제천대성을 감당할 수 있는 존재는 없다고 볼 수 있었고요. 제천대성이 결국 절대신 여래를 꺾었으니 엔간한 신들과는 비교도 안되게 강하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더킹의 검에 제천대성이 패배하기는 했지만 이건 1대1의 대결이 아닌 1대 다수의 대결이었고요. 호조사한테 패배했을 때도 1대1의 대결이 아니라 1대 다수의 대결에서 패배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미카엘과 우리엘, 가루다도 협공으로 제천대성과의 대결에서 승리를 거뒀다고 나왔고요. 제우스는 제천대성의 번개에 맞아 졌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1대1로 제천대성을 이긴 건 여래밖에 없다고 볼 수 있었는데요. 제천대성이 여래마저 꺾으면서 전성기 때 제천대성에 대적할 수 있는 건 아무도 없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과거 회상이 끝난 뒤 제천대성은 우주에서 다시 등장했는데요. 더킹과의 대결에서 전혀 밀리지 않았고요. 더킹이 쫄아서 박일표를 제천대성한테 던지고 야비하게 공격한 다음 도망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더킹이 늙은 데다가 박일표와 우마왕을 동시에 상대하는 바람에 부상당한 상태였다는 걸 감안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쪼는 모습을 통해 더킹은 제천대성한테 역부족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더킹한테 한방 먹은 제천대성은 세계의 주인이 있는 마천루로 향하게 됐는데요. 여의 한방에 6993층이 박살났고요. 나머지 7층은 하나하나 공략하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입구를 지키고 있던 문지기를 꺾었고요. 열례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7주인을 이겼습니다. 6층에서는 프랄트릴러를 만나는데요. 제천대성의 여의 한방에 당했고요. 마천루를 3층까지 돌파하던 중 차원의 문이 열리면서 겨우 지구로 돌아가는 데 성공합니다. 그냥 제천대성은 먼치킨 그 자체였는데요. 4억 2만 7천기 되는 숫자를 한방에 처치했고요. 미카엘과 우리엘, 가루다의 연합공격에 승리하면서 예전보다 훨씬 강해졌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벨제버브도 제천대성한테는 역부족이었고요. 제천대성이 살려줄 테니 돌아가라고 말하면서 엄청난 굴욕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신중에서 절대신에 가장 가까웠던 사탄과의 대결을 드디어 시작했는데요. 진모리는 마천루를 순식간에 돌파했고 신들 다수를 상대해서 굉장히 지친 상태에서도 사탄과의 대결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무투까지 더해진 제천대성의 강함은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넘사벽이라고 볼 수 있었고요. 결국 절대신의 자리에 등극하면서 갓오브하이스쿨 세계관 최강자로 군림하게 됩니다. 하지만 박무진한테 통수당해서 성배의 힘으로 약해지게 됐는데요. 단모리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분석해보도록 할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